자, 안녕하세요. 성현스타입니다. 아, 저희가 오늘 저 냉장고를 샀는데요. 이렇게 두드리면 화면이 비치고요. 그리고 안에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 등급이에요. 자, 먼저 여기 음료수, 그 한약 이런 거, 여기 큰 음료수 고요. 그 안에 칸은 짜잔, 이렇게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칸은요, 자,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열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냉동실을 한번 열어볼게요. 으이차. 자, 먼저 이렇게 칸이 있는데요. 이 칸에, 이 칸이 커서 배스킨라빈스 박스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물을 채워넣어서 여기 얼음을 하고 돌려서 여기에 얼음을 놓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칸. 자, 아까랑 똑같습니다. 네. 여기 있고요. 자, 이상. 어? 자, 이상 성현스타였습니다. 안녕.